잡초. 브롤스타즈 백 년 후 brawler들은 어떤 모습일까? 곰돌이. 곰돌아, 넌 백 년 후에 어떤 모습일 것 같아? 응? 백 년 후. 어, 컬러도 체인지하고 눈도 여러 개 더 달아주고 손에 총도 달고 어깨에 모도 장착하고 총알도 딱. 어우, 예. 그럼 니타는? 어, 원시 모습 그대로를 간직하고 있다고 한다. 레온. 전설의 자존심 레온. 그는 과연 백 년 후 어떻게 변했을 것인가? 백 년 후. 짜자잔. 응? 레온아, 뭐가 변한 거야? 어? 하나도 안 변했구만. 에? 아, 뭐가 변했다는 거야 도대체? 레온은 사탕의 맛을 계속 바꿨다고 한다. 그리고 지금은 목성맛 사탕을 으, 먹고 있다고 한다. 아, 목성맛 사탕. 앙, 음, 첩첩. 아, 맛있죠. 음, 음. 콜트. 어, 수많은 음, 충을 양산하는 우리의 콜트. 백 년 후에 어떤 모습일까? 삐리빠삐빠삐 빠라빠삐빠 사이보그 콜트 이 점 영. 삐리빠삐뽀 삐빠삐빠삐. 날아가버려 콜트충. <laughs> 셸리. 아, 셸리야, 너는 뭐 어떻게든 변했겠지? 백 년 후. 어? 작아졌다고 셸리야? 뭐가 변한 거야? 오, 무기를 더 달았다고? 하나 더? 어? 또? 또? 하나 더? 아후! 셸리야, 근데 그러고 브롤스타즈 나갈 수 있니? 어? 나도 몰라. 좋아요, 구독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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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좋은 것. 음.